안녕하세요 친구들, 엉덩이 탐정 아이스크림 만들기 2가 돌아왔어요. 와! 자, 이렇게 오늘 완성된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오.
자, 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림 설정까지 꾹꾹.
꼭! 자, 주님, 여기서 무엇을 먹고 싶은가요? 여기 말티즈 소장이 있고요. 안녕. 이거 브라운이 있어요.
용
브라운. 또 뭐가 있냐면요.
탐정은 빠질 수 없는 면탐정보다 엉덩이 탐정.
엉덩이 탐정. 그거 뭐지? 엉덩이 탐정 주인공이죠. 요거는 그냥 그 안에 뽑아가지고 바같이 뭐 이거 쭈쭈바 같이 먹는 거예요.
오,
자, 이제 먹방 시간이에요. 와! 주원님 뭐 먹고 싶은가요?
이거.
브라운.
<laughs> 여러분, 할게요.
잘 안 보여.
<laughs>
잘 안 보여. 오. 나한테 묻히지 마시고. <laughs> 상호끼리 계속 돌아요. 딴 거부터 합시다. 손이. 자, 저 엉덩이 탐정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 말티즈. 말티즈. 제가 차단한 힘을.
우와, 됐습니다.
우와!
와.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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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힘을 줘.
나스티.
멋있는 멘트를 일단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자, 같이
오, 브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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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수. 얘는 소장고야, 얘는 조수. 조수는 입주생이 쓴 거 아닌가?
저희가 하겠습니다. 우와, 됐어요.
우와, 와,
와, 이렇게 지금 거꾸로 됐어요. 와! 와! 야, 이렇게 브라운 엉덩이 탐정이 조수도 만들어봤어요. 자, 마지막.
말티즈.
와, 이게 떼기가 진짜 어렵네요.
여기도 이거 못하시겠는데.
어른과 함께 떼는 게,
우리는 어른이죠.
아니, 어른이 아니잖아, 우린.
아니, 여기,
자, 말티즈는 좀 얼굴이 작아가지고 밑에가 좀 붕 떴습니다.
뭐야.
이렇게 말티즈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저 봐봐.
우유 마세요. 그냥 흰 우유.
봐봐.
자, 일단 여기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또 있어요. 마지막에 이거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봤는데 이게 오렌지 맛으로 오, 너무 돼. 매콤. 친구들, 이거 왜 이렇게 올라와요? 오렌지 맛! 오렌지 맛으로. 이제 이거를 먹어볼 시간이에요. 와! 맛있겠어요. 저는 엉덩이 탐정을 먹어볼게요. 엉덩이 탐정, 엉덩이, 엉덩이. 주원님은 브라우니 먹고 있어요.
와,
아주 맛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맛으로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 혓바닥 떼일게요.
<laughs>
혓바닥이 말을 안 들려가지고 매매하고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나중에 사진 찍어서 보여줄게요.
<laughs>
귀를 먹었어요.
저는 모자를 먹어버렸어요. <laughs>
대머리 겠네요.
근데 지금 대머리입니다. 이게 어떻게 모양을 찍고 있냐면 이거 엉덩이 탐정 이렇게 에헴 이렇게 하고 있고, 브라운은 지금 네 사장님 이러고 있고, 말티즈는 지금 아무도 안 먹고 있어서 이렇게 나를 안 먹고 있네.
대머리 빡빡이.
서운해하고 있습니다.
아, 쉬워.
이거는 오렌지 맛으로 하면 조금 셔요. 우와, 아니 진짜 맛있어요. 왜냐면 자기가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얼릴 때 한 하루 정도 밤에 만들면 아침까지 하면 이게 시간이 딱 괜찮아요. 저는 딱 하루를 했거든요. 밤부터 밤까지 하루를 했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맛으로 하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저도 두 개처럼 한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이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습니까? 초코 우유 하나 둘 셋 초코.
초코, 초코우유.
<laughs> 저는 오렌지 요구르트에서 오렌지.
나 초코, 나 이거 원래 초코우유잖아. 우유랑 초코 합쳐가지고 초코.
<laughs> 초코 우유. 우와.
합쳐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친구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꼭 한번 도전해서 만들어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